저는 줄리아니 동호회 회장 안옥희입니다. 저희 동호회는 2017년도에 시작해가지고 우쿨렐레라고 하는 악기를 이용해서 노래, 음악을 하는 동호회입니다. 처음에는 이 줄리아니가 줄리아드 대학교 있잖아요. 근데 줄러아니, 그러니까 그 현악기로 되어 있는 우쿨렐레가 줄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줄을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줄러아니인데 줄러아니라고 하다 보니까 좀 듣기가, 그래서 전라도 사투리로 줄리아니. 네, 깊은 뜻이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지어놓고 보니까 줄리아드 대학교 <laughs> 그쪽에 연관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름이 너무 이뻐요. 네. 소박하지만 우리 그 이제 주부들이나 퇴직을 하거나 그러면 문화, 취미 활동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악기 자체가 작고 연주법도 사실은 기타보다 쉬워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도 할 수 있고 이게 휴대도 편해요. 그래서 어느 곳이나 가지고 가서 또 이렇게 연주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저희가 많은 이들한테 가서 공연도 해주고, 특히 소외들 이웃들한테 가서 쉽게 같이 따라할 수 있는, 공연할 수 있는 앞으로 기회가 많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코에다가 빨간 <laughs> 그 루돌프 사슴코처럼 이렇게 붙이고 복지관 가서 공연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좀 기억에 남고, 그다음에 어린이 유치원에 가서 저희가 또 산타 전날 가서 한 거, 그다음에 또 저기 순창에 어르신들한테 가서 어버이날 같이 가서 공연하고 놀았던. 그래서 다양한 곳을 저희가 잘 하지는 못해요. 근데 가서 함께 할 수 있고 그냥 음악으로 또 하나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던 것이 기억에 가장 많이 남아요. 그쵸. 어르신들 순창에 갔을 때 어르신들이 처음에는 거의 어버이날인데 뭔가 준비를 하니까 그냥 의무감에 마지못해 오셔서 앉아있는 처음에 모습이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하고 같이 음악을 하고 박수를 치고 하다 보니까 끝날 때쯤은 너무나 즐거워하시고 또 식사가 있었거든요. 이게 이제 그렇게 운동을 하고 음악을 하고 식사를 드시니까 또 잘 드시고, 음악이라는 게 사람한테 기쁨도 주고 뭔가 희망을 주는 듯한, 처음에 뵀을 때 정말 이렇게 무기력하게 앉아있는 그 모습에서 박수라도 치려고 하고 움직이려고 하는 그 모습, 그리고 너무 즐거웠다고 하시는 모습에 감동을 받았고, 또 저희가 장애인 시설에 가서 이렇게 소소하게 했어요. 이렇게 작은 공간에서 매달 오라고. <laughs> 근데 이 코로나로 못 갔어요, 저희가. 그 뒤로 지금 못 갔어요. 간식도 사들고 이렇게 가서 하는데 같이 손잡고 그 좁은 공간에서 그냥 같이 못하지만 하는.
네, 줄리아니 동호회의 김선옥입니다. 총무를 맡고 있어요. 처음에 이렇게 친구들끼리 한다고 해서 친구들끼리 시작해가지고 친구 소개로 하게 됐어요. 네, 즐겁죠. 노래를 하니까. 그리고 집에서 매일매일 있는 시간이 길었고 또 이렇게 악기를 다룰 수 있어서 좋았고 이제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까 음악하니까 정말 행복했어요. 덕진 공원에 가서 이렇게 공연을 할 때 덥기도 하고 뭐 짜증도 나고 했는데 그래도 시민들이 이렇게 바라봐주고 이렇게 박수 쳐주고 또 수고했다고 커피도 이렇게 주고 그래서 기억이 남았어요. 우리 회원들이요 전부 성격들이 다 좋고요. 다 활달하고 열심히 해요. 그래서 좋아요. 손지 노래도 이렇게 한 번씩 해주게 했는데 가족들한테 뭐 굳이 공연은 해주지 않았어요. 노래는 들려줬어요. 네. 좋아하죠. 네. 엄마가 이제 이런 거 하니까 열심히 하라고 말해주고 이제 엄마 최고다고 해주고 그랬어요. 이제 여기 오면 이제 또래가 나이대가 비슷해서 서로 이렇게 소통도 공감도 하고 서로 이렇게 뭐 하여간 같이 할 수 있어서 <laughs> 좋아요.